네, 안녕하세요. 트랜스포머 광팬입니다. 어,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어, 이제 오랜만에 인사를 드릴 겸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케이오 마스터피스 범블비입니다. 이렇게 박스 패키지를 보시면 어, 박스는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고요. 이제 뭐 일반 타카라나 하스브로 제품과는 이제 다른 삼 사 제품입니다. 제가 삼 사 제품을 어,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이번에 하스브로나 타카라의 어, 다른 마스터피스 범블비의 도색 차이가 좀 있, 있어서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예약 판매를 해서 구매한 경우에는 이렇게 범블비의 망치가 동봉이 돼서 옵니다. 이렇게 망치가 오고요. 어, 그리고 케이오 마스터피스의 도색의 느낌은 어, 다른 제품들보다는 약간 이제 밝은 노란색 느낌이고요. 일단 무게도 이제 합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합니다. 뭐 다른 휴먼 범블비나 디럭스 범블비를 만져보시다가 어, 이 제품을 만져보시면 확실히 무게감이 다른 게 느껴지실 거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어, 이번 마스터피스 범블비는 조형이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나중에 로봇 모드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다른 범블비들 제품보다는 확실히 영화와 너무 가까운 느낌이 들 정도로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일단 옆모습을 한번 보시고요. 옆모습을 한번 보시고 이렇게 카마라라고 써있고 여기 쉐보레 마크도 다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크기 비교를 해드린다면 어, 이게 이 편 휴먼 범블비고요. 크기 비교를 해드리다, 해드리자면 약간 이 정도입니다. 어, 이번 케이오 마스터피스 범블비와 휴먼 범블비의 크기 차이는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지만 음, 그래도 좀 이 제품이 살짝 작게 나왔던 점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디럭스 제품 범블비입니다. 크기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약간 음, 크기가 휴먼 범블비보다는 좀 차이가 많이 나죠. 색감도 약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밝은 노란색의 느낌입니다. 어, 그리고 도, 전체적인 도색을 보시면 아주 부분 도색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번호판도 도색이 정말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변형 방법이 어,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아주 재밌습니다. 자, 그러면 어, 변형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먼저 요 밑에 있는 여기, 여기 붙어 있는 요, 이게 무기고요. 나중에 로봇 모드로 변신했을 때 이제 이거를 팔에 끼우게 되면 이제 범블비가 이 캐논을 손에 쥐게 되는 그런 모양을 연출해 줍니다. 이 캐논은 이렇게 펼쳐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안에 보시면은 오렌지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나중에 로봇 모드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모든 휴-, 범블비의 제품이 그렇듯 여기 이 옆문을 열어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열어주시고요. 여기 이렇게 막 다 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 살짝 힘을 주셔야, 어, 열기 편하실 겁니다. 이렇게 열어주시고 이렇게 당겨주신 다음에 이렇게 앞으로 보내버립니다. 이렇게 보내버리시고요. 그리고 요 뒷부분, 요 뒷부분을 이렇게 떼줍니다. 이렇게 떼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떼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시고 여기 요 번호판 부분을 접고 접고 이렇게 일단 놔둬주시고요. 일단, 어, 저는 다리 먼저 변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부분을 살짝만 올려놔 주시고 다리 부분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 뒷부분, 요 부분을 잡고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 올려주신 다음에 다리를 여기를 잡고 쭉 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쫙 펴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앞으로 이렇게 보내버리고, 그리고 여기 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내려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잡고 쭉 이렇게 펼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발을 펴주시고요. 요것도 이렇게 펴주시고, 그리고 바퀴를 내려줍니다. 자, 바퀴를 내려주고, 일단 뭐 부분 도색이 어디 어디 어, 좀 잘 돼 있나는 나중에 로봇 모드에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신 다음에 여기 홈이 있죠? 이 홈과 이 부분을 결합하시기 전에 이걸 먼저 내려줍니다. 요거를 먼저 내려주시고 이렇게 결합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발바닥이 완성이 됐죠? 그리고 이 부분은 여기 보시면 여기 홈이 있죠? 이 부분과 이 부분을 결합을 할 겁니다. 이 부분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고, 이 뒷부분은 올리고 내려줍니다. 그러면 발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앞으로 보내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먼저 이 부분을 올려주시고 이렇게 올려주시고 이 부분을 살짝 들어주신 다음에 들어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쭉 펴줍니다. 이렇게 펴주시고요. 그리고 이 발 부분을 꺼낼 겁니다. 이걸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에 발을 쭉 이렇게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뒤로 보내주시고 발 뒤꿈치를 보내주시고 발바닥을 이렇게 펴주십니다. 이렇게 펴주시고, 그리고 바퀴를 떼서 발 쪽으로 밀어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내려주시고 이 부분과 이 부분을 결합할 겁니다. 네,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고 마찬가지로 이 홈과 이 부분을 결합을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을 위로 올려주시고 이 부분을 내려주시면 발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해주시고 앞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체를 할 건데요. 어, 상체 부분은 발 부분이 끝났으면 정말 쉽습니다. 일단 바퀴를 살짝 빼주신 다음에 이 팔 부분을 꺼내주겠습니다. 이렇게 반대쪽 팔도 이렇게 꺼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이렇게 남겨뒀던 요 뒷부분이 뭐 휴먼 범블비나 다른 제품들은 이 부분이 아마 등짐이 되었을 텐데 이 마스터피스 제품은 절대 등짐이 되지 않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접고 그리고 요 앞 유리창을 이렇게 뒤로 딱 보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얼굴을 돌려서 꺼내주시고 요 뒷부분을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넣어주게 됩니다. 등짐이 사-, 완전 사라져 버렸죠? 자, 이렇게 해, 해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잠시만요. 여기 요 홈과 요 부분을 끼워줄 겁니다. 그리고 뒷부분은 여기 튀어나온 부분과 요 홈에 끼워줄 겁니다. 자, 끼워주겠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 앞부분을 먼저 끼워줘야 나중에 뒷부분을 끼우기가 쉽습니다. 자, 앞부분은 끼워졌고요. 뒷부분도 이렇게 눌러서 끼워줍니다. 네, 됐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이 범블비 앞범퍼를 떼주시고 앞으로 보내주시고 이렇게 앞으로 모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 모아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요 홈 부분과 요 튀어나온 부분, 그리고 여기 튀어나온 부분 있죠? 여기 또 네모난 부분, 이 부분을 연결해 줄 겁니다. 자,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네, 결합이 됐고요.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 팔을 숨어있는 손을 이제 딱 벌려가지고 꺼내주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과 이 튀어나온 부분 맞춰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열고 돌려서 팔을 만들어주시고 손을 만들어주시고 똑같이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깨 부분을 살짝 정리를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여기 뒷날개, 뒷날개를 내려주시고 여기 요 홈과 요 부분을 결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이제 날개 모양을 살짝 만져주시고요. 네, 이렇게 하면 마스터피스 범블비가 비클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가는 변형을 끝을 냈습니다. 아, 하나 안 한 게 있는데요. 이 날개 부분, 요거를 이렇게 펴줍니다. 네, 이렇게, 어, 변형은 끝이 났고요. 네, 변형은 끝이 났고 이제, 어, 로봇 모드에서, 어, 이제 어떠한 기믹이 있는지 그리고 로봇 모드의 마스터피스 모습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케이오 범블비의 마스터피스 케이오 범블비의 도색이 이제 다른 타카라나 하스브로 회사와는 다르게 어, 부분 도색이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뭐 다른 회사 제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이게 케이오 범블비가 약간 부분 도색이 잘 되어 있고요. 어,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렇게 이제 바디의 도색이 약간, 어, 회색빛이 도는 약간 금속 느낌이 나는 그런 도색이 되어 있고, 이렇게 부분 도색 이렇게 이런 부분이나 여기 따로 여기 부분, 여기 번호판 부분, 그리고 여기 발 부분, 요 부분도 그렇고요. 그리고 여기 요 부분, 요 기어 부분도 막 도색이 제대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케이오 범블비가 어, 한 가지 이제 다른 범, 마스터 범블비와 다르게 도색이 안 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 어, 바로 여기 얼굴에 있는 오토봇 마크가 이 범블비는 없습니다. 원래는 여기에 오토봇 마크가 있어야 되는데, 어, 이 범블비는 없고요. 뭐 딱히 마크가 없어도 다른 부분이 도색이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범블비의 얼굴인 눈도 한번 보시면 약간 파란빛이 도는, 돌고 있고요. 파란 색깔, 눈이 파란 색깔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까지 나온 범블비의 제품들 중에, 어, 퀄리티를 따지자면, 어, 마스터피스 범블비가 거의 최고인 수준인 것 같습니다. 얼굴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다 잘 처리가 되어 있고요. 뭐 번호판 도색도 여기도 너무 섬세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변신 중에 제일 놀라웠던 건 이렇게 범블비의 바퀴가 이렇게 영화처럼 똑같이 발로 이렇게 간다는 거, 그리고 발도 이제 재현력이 매우 뛰어나고요. 영화 비슷비슷하게. 자, 뭐 기믹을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범블비의 마스코트인 이제 배틀 모드 얼굴이 있죠. 이 부분을 떼서 열어주시면, 어이구 이게 빠졌네요. 이 부분은 그냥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범블비 배틀 모드 마스크를 이렇게 내려주시고 이 부분을 내려주시면 이제 범블비가 어, 배틀 모드 상태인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아주 표현이 잘 되어 있죠. 다시 넣으실 때는 그냥 이렇게 올려주시고, 여기 보시면 얼굴 중간에 여기 홈이 있죠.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눌러주셔야 됩니다. 어, 다른 분들 사진을 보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서 얼굴이 이렇게 좀 어벙하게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얼굴 부분을 눌러주면, 이 부분을 눌러주면 딱 소리가 나면서 더 들어가게 됩니다. 자, 보셨죠? 더 들어갔죠? 자, 그리고 이제 얼굴은 자유자재로 움직여주고요. 이 부분을 살짝 들어주셔야 됩니다. 변신을 하시고 나서 살짝 이렇게 올려주셔야 얼굴이 이렇게 회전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아까 그 알려드렸던 캐논, 캐논 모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걸 올려주시고 이 손을 넣어주신 다음에 이 캐논을 끼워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캐논에 이렇게 홈이 있는데요. 보이시죠? 이 부분, 이 부분과 여기 튀어나온 부분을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머를 손에 끼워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맞춰주셔서 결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네, 이렇게 하면 범블비의 손에 캐논이 달렸죠. 캐논의 모습도 보시면 아주 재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또 따로 부분 도색이 되어 있고요. 이번 제품은 정말, 어, 다른 범블비보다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나중에 크기 차이도 보여드릴 텐데, 어, 거의 영화판과 동일한 정도의 비율을 자랑하고 있고요. 다시 손을 꺼내고, 어, 손은 따로따로 움직이고요. 이렇게 펼쳐 주실 수 있습니다. 이 두 마디는 이렇게 붙어 있고 한 손가락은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펼친 다음에 이 해머를 이렇게 손에 쥐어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머를 손에 쥐어줄 수가 있고요. 이렇게 쥐어줄 수가 있습니다. 정말 멋있죠? 해머가. 손은 다시 이제 주먹 쥔 손 모습으로 해두고, 네, 어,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앞모습이고요. 그리고 옆모습, 그리고 뒷모습. 등짐이 하나도 없죠? 그 아까 이 부분이 다 밑으로 들어가 버렸기 때문에 뭐 등짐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영화 동일하게 여기 창문 부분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있고요. 이 부분도 부분 도색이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어깨 이 부분도 이렇게 살짝씩 움직입니다. 어, 관절을 한번 소개해드리자면 여기 팔 부분이 이런 식으로 살짝씩 움직이고, 이 팔 다 펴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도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 이 창문 때문에 다 돌리지는 못하겠는데 다 회전이 가능하고요. 발도 당연히 이까지 올라가고 가동률이 아주 좋은 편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 올라가고, 그리고 이 발 부분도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어 뭐 역동적인 포즈를 취할 때 아주 멋있는 포즈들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어, 뭐 크기 비교를 한번 해드리자면 이제 이 제품이 이 편, 이 편 제품인 리더 옵티머스 프라임이고요. 아주 영화 비율이 잘 맞죠? 옵티머스와 범블비의 크기가 잘 맞고, 이제 앞에 보이시는 이 락다운이 이번에 출시된, 어, 삼 사의 리더 락다운입니다. 리더 락다운과 크기도 거의 비슷비슷하고요. 영화와 비율이 거의 비슷비슷하고, 여기 옵티머스도 보시면 옵티머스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아주 비율이 잘 나왔습니다. 네, 어, 이번 마스터피스 제품은 정말 다른 이제 휴먼 제품이나 디럭스 제품, 뭐 보여저 제품과는, 어, 퀄리티에서 차이가 정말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제 생각에는 정말 영화, 영화와 비슷하게 나왔고요. 어, 이게 동영상으로 보시면 조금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직접 만져보시고 한번 직접 보시게 되면 정말 영화 비슷하다는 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어, 리뷰가 점점 길어지고 있는데 이제 빨리빨리 다른 비교를 해드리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이 이제 조립식 범블비인 디엠케이 범블비고요. 이 제품은 이제 뼈대를 해서 조립을 해야 되는 제품인데, 어, 저는 이때까지 이 제품이 범블비야, 어, 그나마 영화 비슷하게 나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요 녀석과 요 녀석을 비교해보면 이제 이 녀석은 별로다 싶을 정도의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이 녀석의 발도 이제 영화와 비슷비슷하게 재현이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은 변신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영화와 비슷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녀석을 뛰어넘은 제품이 나왔죠. 이 날개 부분도 여기 재현이 되어 있고, 여기 발 부분에도 보시면 이 녀석도 여기 바퀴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어, 전체적인 평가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정말 이번 마스터피스 범블비가 정말 조형이 잘 나왔다고 생각하고 변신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뭐 그렇게 쉬운 변형은 아니고요. 나중에, 어, 로봇 모드에서 비클 모드로 가는 변형을 보시면은 약간 다리 부분도 복잡하고 나름대로 손맛이 있는 그런 피규어입니다. 자, 저는 이제 나중에 비클 모드로 가는 동영상에서 한 번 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이제 KO 마스터피스 범블비 비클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가는 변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